네, 안녕하세요. 엘라미고입니다. 저는 변리사 1차 시험 공부를 하다가 불합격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스타트업을 하고 있습니다. 변리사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다른 시험들과 다르게 변리사 1차를 공부했었던 경험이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불합격을 하고 이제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전에 변리사 1차 공부를 하면서 공부했었던 경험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었던 새로운 경험을 하고 왔는데, 만약에 제가 특허법 자체에 대해서 지식이 전무했으면 정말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창업 자체를 시작도 못하고 그만뒀었을 상황이 왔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된 것은 지난 3월쯤이었는데요. 학교 동기에게 연락이 와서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다고 해가지고 함께 사업을 하자고 제안을 받았고, 그 아이템을 이제 만나서 보게 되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함께 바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업 아이템이 이제 간단한 게임을 직접 이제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 자체를 모두 개발하는 사업이고, 이게 이제 가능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둘이 먼저 개발을 해보았습니다. 한 달 동안 이제 소프트웨어 코딩 자체를 모두 만들어 보았는데 이제 이게 가능성이 있어서 계속 진행을 하게 되었고, 근데 이제 이거 문제가 이미 비슷한 사업이 외국에서 출시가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특허 관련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변리사 공부를 하면서 이제 들었었던 그 공익 변리사 특허 상담센터라는 곳이 있다는 것을 그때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었고, 역삼동에 위치한 공익 변리사 특허 상담센터에 가서 무료 변리사 상담 온라인을 신청을 했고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변리사 상담을 어떻게 신청하는지는 이제 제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공익변리사 특허 상담센터 라고 검색을 하시고 맨 위에 있는 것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온라인 상담 신청과 방문 상담 예약 신청이 있는데, 저는 방문 상담 예약 신청을 했었고, 네, 이렇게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4월 27일 5시에서 5시 30분까지 예약을 했었고, 예약 신청을 하면 이렇게 날짜별로 예약이 가능한 시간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특허, 실용신안, 상표, 디자인 모두 예약을 할 수가 있고, 단지 제가 그때 날짜가 조금, 그러니까 그 당일 다음 날은 예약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전에 예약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는 게 이제 제가 했던 방문 상담 예약 신청을 하시고 가시면 되고, 아무거나 이렇게 예약을 하시면 상담 내용에는 이렇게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상표 이렇게 나눠져 있고, 민원 유형은 저는 학생이라고 했었고, 상담 구분은 저는 전기, 전자라고 했었으면서 상담 내용은 제가 뭐 키프리스에서 찾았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뭐 특허 등록 번호랑 어떤 점이 궁금한지 질문들을 써서 제출을 했었습니다. 이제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총 3가지 정도 제가 상담을 하면서 받았던 답변들인데요. 어떤 것들이 이제 궁금을 하고 어떤 것들이 특허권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를 여쭤보려고 갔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장황한 설명, 뭐 몇 조 몇 조에 의해서 이게 특허법 몇 조 몇 조에 의해서 어떤 게 되고 어떤 게 안 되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약간 좀 간단하게 뭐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되고 이렇게만 설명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허법을 공부를 할 때 판례, 조문하고 판례들을 배웠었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제가 잘 몰라서 이제 여쭤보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그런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해서 보니까 제가 옛날에 공부했었던 내용 중에 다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특허법 조문하고 조문집하고 사례집을 펼쳐서 이제 이 내용을 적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 자체가 코딩 관련한 것이 특허가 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문제였는데, 이거는 제가 판례 공부를 할 때도 안 된다고 이야기를 공부를 했었어요. 이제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2001 후 3149 거절결정 특허법원에서 난 판례인데, 특허법 제2조 제1호에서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을 발명으로 정의를 하고 있고, 그래서 판례에 따르면 각 단계가 컴퓨터의 온라인상에서 처리되는 것이 아니라 오프라인상에서 처리되는 것이어서 거절 결정이 된 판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프트웨어에 의한 정보 처리가 하드웨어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실시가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고, 이제 이거에 대한 예시는 지하철 스크린 도어가 있었는데, 이제 스크린 도어 자체 안에 이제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을 것이고, 그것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봤을 때는 스크린 도어 자체가 기계처럼 움직이는 것으로 보고, 그래서 이 지하철 스크린 도어 자체는 소프트웨어에 의한 정보 처리가 하드웨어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실시되어 특허 등록이 가능했었던 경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사업을 하면서 알아야 됐었던 거는 소프트웨어 코딩, 이제 게임 자체의 내부의 소프트웨어 자체가 특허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을 여쭤본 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소프트웨어 자체가 특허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같은 게임을 개발을 하고 같은 프로그래밍으로 사용을 하더라도 특허권에 대한 법률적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준비했던 질문은 이제 제가 이 특허 상담을 가기 전에 키프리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특허가 이미 되어 있는지 없는지를 제가 먼저 찾아보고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의 두 나라에 특허가 이미 등록이 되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공익 변리사 특허 상담 센터를 가실 때에도 이렇게 조금 미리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만약에 그 부분이 특허가 되어 있는 것 같다면 그 특허 번호랑 특허 등록부를 보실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출력해서 가시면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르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요. 그렇게 하니까 조금 제가 원하는 답변을 더 잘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허권이 이제 외국에 있었는데 한국에서 이제 저희가 같은 게임으로 사업을 하더라도 이제 이후에 법률적 문제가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이제 이것 또한 제가 1차 공부할 때 정확히 공부를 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특허권은 각 나라별로 효력이 있고 두 나라에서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같은 기술을 가지고는 특허 등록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허법 제29조 1항 1호 신규성 위반에 위배되기 때문인데요. 이제 이 말은 우리나라에서 외국 특허권을 실시하더라도 특허 침해에 구애받지 않고 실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실시라는 게 또 세 가지로 나뉩니다. 실시라는 게 특허법 제2조 3호의 발명의 특허의 실시에 대한 조문이거든요. 가목의 경우가 이제 특허가 물건인 경우 생산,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입하거나 그 물건의 양도 또는 대여의 청약을 하는 행위를 할 수 있다. 이제 이게 가목이고, 나목이 특허가 방법인 경우에는 그 방법을 사용하는 행위 또는 그 방법의 사용을 청약하는 행위인데, 이게 이제 악의의 청약에 대해서만 미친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다목은 물건을 생산하는 방법의 발명인 경우, 저희가 이제 제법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이제 제법인 경우에 나목의 행위 외에 그 방법에 의해서 생산한 물건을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입하거나 그 물건의 양도 또는 대여를 청약하는 행위를 할 수 있다. 이제 이게 실시 안에 들어있는 세 가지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 가목, 나목, 다목에 있는 행위를 하면 그것이 특허법의 실시라고 판단이 되고, 이제 이 실시를 저희는 지금 우리나라에 특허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실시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같은 특허로 대해서 아무도 이제 특허를 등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누구든지 같은 사업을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 사업을 하더라도 특허를 받을 수 없고 그래서 보호받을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 사업을 계속 진행하면 더 기술적 진보성이 인정되는 발명 또는 특허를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준비했던 질문은 아니었는데 상담해 주신 변리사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알게 된 내용입니다. 이제 한국에 특허가 되어 있는지 없는지, 이제 이 부분은 제가 공부를 이제 한국에 특허가 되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특허법 조문 판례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창업자의 입장에서 조금 알아야 될 내용이더라고요. 이제 한국에 특허가 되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현재는 지금 외국에 특허가 되어 있고 외국 특허의 패밀리 정보라는 것에 어떤 나라에 같은 특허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다 나오거든요. 그런 곳에는 한국에 특허가 되어 있지 않아서 방금 말했던 이번 질문에서 문제없이 우리나라에서 실시를 할 수 있다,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 다른 이름의 회사로 한국에 특허 출원을 해놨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저희가 한국에 특허가 이미 되어 있는데 그것과 비슷하거나 같은 특허권의 범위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어떠한 실시 행위를 한다면 특허권 침해로 이어질 수 있다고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러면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냐라고 여쭤보니까 이제 일반인들이 해당 특허를 직접 다 찾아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보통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내 변리사 분들이나 아니면 변리사 사무소와 계약을 해서 이미 나와 있는 특허들을 모두 서치를 하고 그것들을 회피해서 회피 설계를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시고, 이제 저희 같이 스타트업, 특히 저희는 이제 대학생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변리사의 도움을 받아서 하기보다 비효율적이긴 하지만 미리 이제 사업화할 제품 또는 기술을 만들어서 개발을 하고 직접 특허 출원을 하면 이미 우리나라에 출원이 되어 있는 특허를 모두 다 검색을 해주시기 때문에, 왜냐하면 신규성을 판단할 때 그 전에 이전에 특허 출원된 것들과 겹치면 안 되는 조항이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특허 출원을 하면서 신규성 위반이 없으면 저희와 비슷한 특허가 없다는 것을 돌려서 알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스타트업들은 특허 출원을 하고 이제 그렇게 사업을 많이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사실 3번 같은 문제에서 한국에 특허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특허를 어떻게, 특허 출원과 비슷한 내용의 특허 출원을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부분은 제가 변리사 공부를 하면서 얻었던 내용은 아니고 아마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창업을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이 조금 아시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이제 역삼동의 공익변리사 특허 상담센터에 가서 이제 내린 결론은, 첫 번째로 소프트웨어 자체만으로는 특허 출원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특허 관련 법률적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했고요. 두 번째는 현재 해외 특허 서지에 패밀리 정부에는 오직 외국 두 나라에만 특허 등록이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특허권과 관련한 법률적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없다는 것도 확실히 했고, 다만 한국에 이제 다른 기업의 이름으로 같은 특허를 냈을 경우에는 법률적 문제가 발생을 하지만 지금 저희 입장에서 그것을 서치를 해서 할 만한 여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이렇게 넘어가서 제가 세 번째에서 드렸던 방법으로 그냥 개발을 하고 나서 특허 출원을 하는 방법으로 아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특허권 관련해서 대학생 창업자로서 알아볼 수 있었던 모두 정리를 해서 봤는데, 지금 창업 스타트업을 계속 진행을 해도 법률적 문제가 크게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스타트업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리자면, 지금 저희 창업팀이 최종 목표 소프트웨어까지는 아직 완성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요즘이 대학교 축제철이잖아요. 축제철인데 이 축제 때 개인 부스들을 많이 열 수 있는 기회를 재학생들에게 많이 주는데, 이번 기회를 조금 잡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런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초기 스타트업자들한테는 저희 제품, 그러니까 저희 기술이 얼마나, 저희의 소비자층이 얼마나 반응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판단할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2022년 한양대학교 축제에 개인 부스를 운영을 해서 대학생들의 선호도 조사 및 시장 반응을 살피려고 지금은 개인 부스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 신청은 5월 둘째 주 중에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근데 축제 때 게시를 할 창업 아이템은 최종 소프트웨어까지는 저희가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에 필요한 몇 가지 요소들을 만들어 놓은 완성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최종 소프트웨어 필요한 몇 가지 요소들로만 이루어진 간단한 미니 게임을 만들어서 소프트웨어로 완성을 해가지고 하드웨어까지 해서 5월 25일에서 27일 날 열리는 한양대학교 축제에 개인 부스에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아마 다음 주 중에 결과가 나오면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직접 만들 거고요. 이제 그런 하드웨어 부분하고 축제 관련된 내용, 축제에 어떻게 부스를 열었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축제에 준비를 하는 총 과정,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자체로 제작하는 과정, 그리고 축제에 참여를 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대학생들의 선호도를 알 수 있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다 영상으로 담아보려 합니다. 최종 목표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를 제작하고 실제 사업을 진행을 하려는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은 이거가 조금 큰 프로젝트여서 전문가의 도움이 조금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양대학교 2022년 제4회 하이성동 캠퍼스타운 창업경진대회 팀원들하고 사업계획서를 처음으로 써봤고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서 참여를 했고 결과 발표는 이제 다음 주 중에 나온다고 하네요. 창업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2개월 정도가 지났고 이제 팀원들하고 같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바로바로 이렇게 창업 자체가 아이디어가 있다고 바로 나오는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고요. 다 같이 머리를 싸매고 이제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같이 일하는 것 자체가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모두가 좋아서 같이 일을 하니까 몸은 힘든데 정신적으로 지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다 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렇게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하고 이렇게 스텝별로 예상치 못하게 특허법 관련한 문제들이나 이런 문제들, 그리고 축제에 참여를 해서 사업을 진행하면서 중간 단계를 확인할 수 있는 단계를 하나 만들었고, 이제 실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창업 경진대회에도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 배웠었던 것보다 이렇게 창업이라 프로젝트 단위보다는 조금 더 큰 창업을 하고 있고, 근데 창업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약간 멀게만 느껴졌는데 사실은 단위가 조금 큰 프로젝트와 조금 더 생각하고 약간 계획을 잘 세워야 되는 부분들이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지금 재밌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사업에 대한 컨텐츠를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어떻게 만들고 이런 제작 과정들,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이러한 부분들을 영상으로 다 담을 예정이니까요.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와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대학생들이 창업을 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런 창업 과정들을 보실 수 있도록 컨텐츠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